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바벨론의 심판 그리고 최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바벨론은 또 다른 이름 계명성, 아침의 별, 아침에 떠오르는 빛나는 별, 계명성이라고도 불립니다. 계명성은 별임에도 불구하고 인격화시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계명성이 뭐라 하냐면 하늘에 올라서 하나님과 같아지겠다. 이건 교만이죠. 그만큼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저 밑바닥 지옥으로 스올로 추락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급격한 그의 몰락과 심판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그가 열국을 호령하며 다스리던 자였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루아침에 망했는지 놀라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계명성은 무덤에서조차 내쫓길 것이다. 다시 말해서 죽어서도 조롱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후손, 그의 이름, 그의 자취들, 모든 흔적들, 이것들이 하나도 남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시겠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직접 시행하시겠다. 이런 계시의 내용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명성을 두고 한 말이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이 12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상대가 됐던 그 내가 됐던 간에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바벨론이 아침의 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침의 아들, 곧 계명성이라고 표현되는 것이죠. 계명성은 별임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격을 부여하고 있어요. 인격이란 생각하고 느끼고 자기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행할 수 있는 한 독립된 개체를 인격이라고 말하는데, 계명성이라고 말하는 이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기고만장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하루아침에 몰락해서 스올이라고 하는 지옥으로 맨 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맨 밑으로 떨어짐을 당했습니다. 왜 그런가? 바로 그들의 교만함 때문이죠. 오늘 계명성이 말하는 모습이 어디에 드러납니까? 13절, 14절에 나타나요. 이 계명성이 하는 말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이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얘네가 이렇게 말한다 이거죠. 내가, 여기서 나라는 주체는 계명성, 곧 이따 말하겠습니다. 사단을 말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뭇이라는 여러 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겠다.
그리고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겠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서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이렇게 자신만만했어요. 자, 자기가 올라서 하나님의 무별 위에 자신의 자리를 깔고 높이겠다. 이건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는 뜻이잖아요. 북극 집회의 산이 어디냐? 이것은 이들 근동 지역에서 흘러내려오는 신화, 전설을 차용한 것이에요. 우리로 치면 천상회의예요. 신들의 회의 자리, 신들의 회의 자리. 거기까지 자리에 앉겠다. 그러니까 그 천상회의, 신들의 회의를 주재하겠다. 그 뜻이죠. 그렇게 선포합니다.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가서 지극히 높은 이, 지극히 높은 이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과 같아지겠다. 이 표현이 가장 교만이 무엇인지를 아주 극명하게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교만 그리고 겸손을 아주 표피적으로, 다시 말해서 너무 얕은 수준에서 교만과 이 겸손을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요. 우리는 저 사람 참 겸손해. 그럼 뭐라 그러냐면은 말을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고 늘 나서지 않고 그리고 늘 양보하고 뭐 있는 것도 있는데도 잘난 척도 안 하고 이러면 저 사람 상당히 겸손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교만해 라고 말하는 건 어떻게 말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잘난 척하고 있는 척하고 아는 척하고 척척하는 거. 아, 저 사람 교만하다고 자기가 다 하려고 그러고 뭐 이렇게 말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런 현상적인 아주 그 바깥으로 나타나는 고를 가지고 교만이니 겸손이니 말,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 근본 뿌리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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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은 교만의 가장 핵심되는 단어는 이거예요. 가장 지극히 높으신 이, 곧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뭐하리라? 같아지리라. 그 위에 내 자리를 깔고 내가 하나님을 부리리라. 하나님과 같이 그 레벨에서 놀겠다 이거예요. 근데 의외로 안 믿는 사람들, 사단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도 의외로 자기 자신을 믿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하루도 못 사는 인간, 자기가 어디서 태어났고 언제 태어나고 결정도 못하고 언제 죽을지도 결정 못하고 자기 인생의 중간 토막도 결정 못하는 인간이 건방지기가 이를 데 없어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고 자기가 주인 행세하고 자기 발로 걸어다니니까 자기가 자기의 주인인 줄 알아요. 내 맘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내 기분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깊은 곳에 추적해 가면은 내가 곧 신이에요. 내가 곧 하나님이에요. 내 주먹을 믿어라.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아무것도 안 믿겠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믿겠다는 거예요. 그게 곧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이게 교만이에요. 이렇게 교만한 사람은 겉으로는 온유하고, 전 그런 사람 전도할 때마다 많이 봤습니다. 굉장히 매너 좋고 젠틀하고 굉장히 신사적이고 교양 있고 이런데 속은 교만이 여기까지 차 있어요. 말하는 거 보면은 그 느낄 수가 있어요. 그 교만이 하늘을 찔러요. 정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람을 깔아보고 얼마나 멸시하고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에 대해서 주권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무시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교만이에요. 이게 같은 오늘 말씀하신 같은 얘기예요. 이렇게 가당찮게 자신이 하나님과 같아지겠다는 것, 여기서부터 저는 모든 죄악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죄악의 근본 뿌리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교만에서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아까도 좀 언급했습니다만 이 계명성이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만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사실 바벨론은 어쩌면 자기 이름이 이렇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억울해할 수도 있어요. 바벨론이요, 그렇게 오랫동안 대제국을 이루고 오랫동안 유지한 나라도 아니었어요. 로마는 천년 제국에서 천년 제국, 그 정도쯤 돼야 대제국이고 뭐 바벨론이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만 바벨론은 억울해요. 100년도 못 갔어요. 앗수르를 쓰러뜨리는 뭐 능력은 있었지만 경쟁하고 있던 메대 또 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얼마 못 가서 쓰러졌어요. 근데도 왜 이렇게 그 아주 거대한 세력처럼 얘기를 하고 아주 하나님께서 1월 성신이 빛을 잃고 이렇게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얘기하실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한 나라를 지칭하는 것은 1차적인 얘기고 먼 훗날 신약까지 연결시키면 이것은 바로 계시록을 참고하면 이건 사단의 나라예요. 음녀의 나라. 여러분 17장 5절 그리고 계시록 18장 2절 말씀 보면은 바벨론이란 지칭이 나오고 이 나라가 바로 사단의 세계 영적인 악한 나라의 정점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이 여러 가지 견해가 있고 말이 많지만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봐요. 지금 앞에서부터 쭉 문맥의 흐름을 보면은 바벨론이라는 것은 바벨론이라는 나라만 아니라 악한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계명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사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단이 하나님의 권위, 영광을 찬탈하고 그 자리까지 넘보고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겠다. 내가 왜 하나님을 높여야 되느냐 이거죠. 되도 못한 피조물 천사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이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떨어지게 됐죠. 스올로 떨어지게 됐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과 교훈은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교만한 자는 낮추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서 겸비하고 그 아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은 또 신약에도 나와요. 베드로 후서가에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이 진정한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은 나를 깎아내리는 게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 그리고 그 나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에 따라서 내 삶을 분수 있게 행동하는 것. 주제넘게 행동하지 않는 것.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상대에 나는 피조물이고 그분의 자녀이고 그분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갖는 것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는 백날 불교식으로 생각해봐야 몰라요. 관계성 속에서 내가 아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과 나와의 관계는 목회자와 교인의 관계예요. 그 관계성 속에서 내가 뭘 역할을 해야 될지가 나오고 그 역할에 충실한 것이 저는 겸손이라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용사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여러분의 주인이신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분수와 자기 정체성, 자기 신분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 이게 저는 겸손이에요. 여기서 벗어나는 것, 이거는 교만이에요. 저는 열등감도 또 다른 교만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고 말하는데 자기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언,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는 것을 멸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동전 앞뒷면과 같고 끝과 끝은 연결되는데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교만함과 한없이 낮아지는 열등감은 같은 거예요. 교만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하늘 높을 줄 모르고 기고만장한 이 계명성, 악의 세계의 정점이지만 그 밑에 있는 모든 수화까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 그 높아짐을 낮추신다는 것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다들 놀랄 거라는 거예요. 이 계명성, 바벨론의 급격한 몰락, 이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 나라들의 큰 주목거리가 되고 뉴스거리가 됐어요. 그리고 놀람이 됐어요. 그럼 부자가 망해도 3년은 간다는 속담 있잖아요. 제국이 멸망해도 쇠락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사라지지는 않을 것인데, 이 바벨론은 전성기 때 전 세계를 호령하고 기세가 하늘을 찔렀는데, 그래서 막 열국을 엎어버리고 덮어버리고 세계를 황무하게 하고 성읍을 파괴한 후에 포로를 돌려보내지 않고 이런 못된 짓을 바벨론이 다 했어요.
꼭 사단을 보는 것 같죠? 그러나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몰락해서 스올로 떨어지는데 그 무덤에서조차 얜 싫어라고 이렇게 내치워버리는, 그러니까 그 악한 죽음의 세계까지 거부를 당하는, 멸시를 당하는 그런 꼴을, 수모를 겪는 꼴을 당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악은 더욱 강해지고 모든 것을 다 장악하고 자기의 뜻대로 하는 것처럼 보여요. 무력감을 느낀다고 그러죠. 여러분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거대한 악의 제국이 있잖아요. 다 연결돼 가지고 돈과 권력과 그 중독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악의 아주 정말 견고한 진처럼 딱 짜여져 있어갖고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지는 무력감을 느껴요. 여러분들은 이제 살아가면서 어른이 되어간다는 것은 그 무슨 무시무시한 현실의 벽, 악한 거대 세력을 맞닥뜨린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너무 무력해요. 그리고 너무 소수인 것 같고 너무 외로워요. 그리고 도저히 못 이길 것 같은 무력감과 열등감과 좌절감에 빠질 때도 있어요. 바르게 살려다 보면은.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한 자의 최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결코 이들의 뜻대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계명성처럼 바벨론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들의 세력이 언제 있었나 싶을 정도로 하루아침에 몰락하게 되고 그 세력이, 영향력이 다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될 줄은 알았지만 그들이 심판을 받는 것을 보고 그렇게 될 것을 믿고 기다려온 우리조차 깜짝 놀랄 정도로 하나님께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그렇게 심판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이것은 마지막 때의 종말에 가서 이렇게 하겠다는 것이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도 하나님은 거대한 그 전쟁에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뜻이고, 그리고 전쟁뿐만 아니라 소소하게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전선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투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악한 거대한 세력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무력감을 느끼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우리의 군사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등 뒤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고 타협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악한 세력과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실현을 위해서 싸워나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싸워나갈 때 여러분을 도구로, 여러분의 통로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그 거대하게만 했던 그 악한 세력들이 균열가기 시작하고 그들이 무력화되고 빛이 비추니까 빛은 조금만 있어도 어둠을 갖다가 밝히는 것처럼, 빛의 부재가 어둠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등대 역할을 해서 어둠을 몰아내게 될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짙다고 하더라도 빛의 조그마한 빛 앞에 무력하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셔서 그 거대한 악한 세력들을 깨는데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 말씀드렸죠. 저는 이제 386, 486, 586이 됐어요. 우리나라 민주화를 위해서 대학생 때 그렇게 살았어요.
그때는 정말 우리나라가 민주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어요. 그래야 이 나라가 소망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한참 하다가 제가 주일날로 설교드렸지만 그날이 오면이란 그 불렀다고 내가 아멘 할 뻔했다고 그랬잖아요. 운동권가요. 그날이 오면 그 노래 부를 때 이렇게 불러야 돼. 그날이 이렇게 불러야 돼. 한밤의 꿈은 아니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근데 저는 그날이 오면이 걔네들이 말하는 거랑 다르다고 내가 나중에 판단했어요. 난 거기에 동의할 수가 없었어요. 내가 하는 방식은 복음을 통해서 그날이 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계급이 없어지고 외세가 사라진다고 해서 그날이 오는 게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여전히 외세가 사라지고 그 다음에 계급이 계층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인간이 죄악인 이상 이 땅에는 그날이 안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통치할 때만이 바로 그날이 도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하는 게 교회의 세력을 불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을 바꾸는 거예요. 사회 변혁 운동이고 이 땅을 새롭게 하는 운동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복음답게 살아간다면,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면, 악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과 싸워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타협하지 말라고. 악한 세력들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피니시 블로우를 날리는데 20절에서 23절 말씀. 하나님은 죄악의 근본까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눈길을 끄는 건 뭐죠? 그들의 백성과 후손에게까지 미치는 영향이에요. 보통 하나님은 죄를 지은 당대에만 책임을 묻고 그 자손에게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부모의 세대의 잘못이 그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조상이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 이빨이 시다라는 속담 틀렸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바벨론의 경우는 전혀 다르게 적용합니다. 나라를 망하게 했던 바벨론 왕이 그들의 백성과 함께 안장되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무덤에서 내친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벌은 이해가 가는데 그들의 후손 역시 영원히 이름이 불리지 못하게 될 것이다. 오늘 그렇게 표현 쓰고 있어요. 씨를 말리겠다는 거예요. 후손을 남기지 않겠다. 그 흔적조차 남기지 않겠다. 그들의 조상 죄 때문에 자손들까지 도륙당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설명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는데 그의 이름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 이름이 뭡니까? 그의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의 존재조차도 없애버리겠다. 그리고 그 아직까지 잔종 세력이 남아있는 자, 그리고 그들의 후손, 이걸 완전히 끊어버리겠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악한 세력의 뿌리까지 걷어내가지고 완전히 걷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완전 싹 없애겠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 오늘 아주 은유적인 표현을 썼는데 마지막 절에 보면 멸망의 빗자루로, 멸망의 빗자루, 아주 정확한 은유예요. 빗자루로 싹 이렇게 쓸어버리듯이 멸망의 빗자루로 대청소를 하시겠다. 악을 완전히 일소하시겠다.
벌레를 갖다가 잡는 회사에서 박멸이라는 한자를 써요. 박멸. 박멸이 뭡니까? 모조리 잡아 없어지게 하는 것. 이게 박멸이거든요. 하나님은 마지막 때가 되면, 지금은 유보하고 계세요. 왜? 택한 자들이 상할까 봐 기다리는 거예요. 회개할 자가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느라고 지금 참을 뿐이고, 악한 꼴을 지금 인내하는 것이 무기력해서 봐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식으로 악한 세력들이 그렇게 세력을 펼치고 기고만장하고 기세등등하고 이렇게 했던 모든 것들이 그 원천, 그 영향력, 그의 후손들, 그의 잔존 세력들, 그의 흔적들, 그의 존재들, 이름들, 이거 모조리 싹 없애서 스올, 지옥에다 쳐넣어서 존재감이 없도록 하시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이. 이렇게 될 줄로 우리가 믿고, 최후 승리는 우리에게 있음을 믿고, 이겨놓은 싸움을 살아가는 싸우는, 이미 싸움은 이겨놓고, 이미 어떻게 전제된 싸움이냐면은 이겨놓은 싸움이라니까요. 여러분, 생방송 말고 재방송 볼 때 좀 김은 빠지지만, 생방송 볼 때는 마음이, 우리가 막 중요한 축구 경기나 이럴 때 막 마음이 쫄이잖아요. 어떻게 막 이러는데, 만약에 우리는 그 결과를 다 알고 재방송을 보는데 어떤 느낌이 듭니까? 이거 이겼는데 뭐. 그럴 때는 마음 졸입니까? 아니죠. 마음 편안하게 봅니다. 왜? 이건 이겼는데. 이긴 게임을 보는 건데 우리가 막 위기를 당해도 쫄 거 없어. 이건 우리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겨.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현재형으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제약을 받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현재도 현재, 과거도 현재, 항상 시공에 아무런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보시는 분이에요. 이 모든 싸움의 끝을 알고 계세요. 그렇게 하시겠다고 능력도 있는 분이에요. 이건 이렇게 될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미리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아니할 것도 아니고, 에이 어차피 이길 거니까 대충 하지, 이것도 아니고, 그런 우리의 열심 때문에 이것이 촉진되는 것을 생각할 때 열심을 다하되 두려워하거나 쫄거나 위축당하지 말고 당당하게 영적 싸움을 해나갈 때 그날이 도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하신 이 말씀이 결코 허망한 얘기가 아니었고 우리의 믿음이 사실이었구나라는 것을 확인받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흔적조차 사라질 그 나라를 저는 꿈꿉니다. 그 나라가 될 때만이 진정 평화의 나라, 안식의 나라, 공의의 나라, 사랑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4절 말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저는 교만과 죄악의 본질을 이처럼 명쾌하게 표현한 구절이 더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사탄은 근본적으로 교만하고 거짓의 아비예요.
뱀에 들어간 사탄은 인간에게 뭐라고 했냐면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다고 꼬셨어요. 거기에 넘어간 건 인간이고요. 조금만 생각하면 그럴 수 없는 존재라는 거 알잖아요. 어떻게 뒤집어져요? 어떻게 자식이 부모를 넘어설 수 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자식은 자식이고 부모는 부모예요. 죽었다 깨어나도 무슨 천지개벽이 일어나도 창조주는 창조주고 피조물은 피조물이에요. 그런데 가당치 않게 건방지게 피조물이 창조주가 되겠다고 선악과를 먹은 그 시도, 행위, 이게 교만이고 그게 죄라고요. 우리도 때로는 이런 교만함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가 있어요. 내가 뭐 해서 잘 되면 내가 잘해서 그런 줄 알고, 내가 뭐 얻으면은 내가 뭐 해서 그런 줄 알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정체성, 주제, 분수를 알고 거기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의 태도, 겸손입니다. 겸손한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심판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너무 급작스럽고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죄악에 그냥 슬쩍 지기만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악을 다루시는 건 다른 방법이에요. 완전히 뿌리까지 끊어버려가지고 파내버려가지고 흔적조차 사라지도록 지옥에 다 쳐넣을 것입니다. 마지막 최후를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아까 불렀던 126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지 126장입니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나를 받으시옵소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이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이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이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교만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기 주제를 잃어버리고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높아지려는 마음, 하나님이 되려는 마음, 그 마음이 교만이에요. 우리도 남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우리도 얼마나 때로는 교만한지 몰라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멋대로, 내 감정대로, 내 힘대로 내가 주인 돼서 살아가려는 모든 삶의 태도가 교만이고 이것이 죄악의 뿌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이런 저희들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어 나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촉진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외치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내린 심판을 보고 많은 자들이 놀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근본까지 심판하시는 것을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오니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
하나님, 그토록 기고만장했던 계명성, 곧 바벨론, 곧 악한 사단 마귀 원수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하루아침에 몰락하는 것을 보면서 저희 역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에게 반드시 심판 내려 그 높아짐을 낮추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악한 세력들은 강력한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며 하나님처럼 군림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흔적조차 이름조차 사라지고 지옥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위협에 위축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 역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의 도구가 되어 어두컴컴한 이 암흑의 세계에 주님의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저희를 통해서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저희를 통하여 퍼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무더위에 지치지 않고 강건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